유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우리 추억의 그랜드 체이스가 부활을 했다고 합니다. 클래식으로 스팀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굉장히 평가가 좋지 않습니다. 사람들한테 욕 뒤지게 처먹고 있는데요. 왜 처먹고 있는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닉네임 배돈.
오이 선우.
하! 개새끼 이걸 처먹네. 김배돈. 직업은 4가지가 있네요. 엘리시스, 리르, 아르메, 라스까지. 근본 엘리시스 하겠습니다. 오, 야, 그래도 이거 좀 옛날 느낌 나는데, 이렇게 찍기. 기 모아서 쓰기. 오! 오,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, 옛날에? 어? 이거 몇 초 기 모았냐에 따라 스킬이 달랐나? 이분 그치 안 하셨네. 아니, 너무 어릴 때라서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이 버전 그랜드 체이스 나 때 아니야. 알겠나? 내 인생이 땅땅이. 빡. 오, 메테오 존나 오랜만에 봐. 저거 메테오 무한으로 쓰는 옛날에 그런 거 막 핵 같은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옛날에 이런 고인물들 이런 무빙 존나 했지 않나? 이런 거 탁탁탁탁 빠바 빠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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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고인물 존나 썼잖아. 이런 거. <laughs> 좀 그래도 야, 게임 처망해도 옛날 생각은 좀 난다. 고르고스의 던전. 이거 추억의 몬스터인가요? 오,
한계는 고작 이 정도냐.
간다!
너의 한계는 고작 이 정도냐.
드르륵 드르륵
너의 한계는 고작 이 정도냐.
컷. 대전 1212. 오, 11? 오, 고고.
자, 한번 해보자.
공인, 씨발! 그 새끼가! 씨발! 개새끼! 찌르기! 허! 제트 찌르기! 그 새끼가! 돌았나? 와봐라, 와봐라. 바로! 바로! 점프! 아! 호호호. 바로요. 씨발. 개새. 씨발. 아, 야, 잡기 뭐야? 아! 개새. 씨발. 야, 잡기, 야, 잡기 어떡해? 잡기, 오케이, 컷. 쭉빵, 쭉빵, 주, 오, 아, 잡기. 오케이, 컷! <laughs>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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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런. 와봐. 오는 순간, 아, 씨발! 바로 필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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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! 꺼져! 꺼져, 꺼져! <laughs> 바로 필살기, 필살기! 끄지라, 임마! 바로, 아, 잡으면 안 된다. 아! 필살기, 필살기! 아! 런해. 입구 대기, 입구 대기. 아! 아! 나오셈, 오셈! <laughs> 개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나가, 이 새끼야! 나가! 아, 씨발! 아! 이 맵 법사 맵 아니야? 법사들 존나 사기치던 맵 같은데. 아, 씨발. 아, 개새끼. 아, 씨발. 개새끼. 아! 아! 아, 존나. 와, 존나 잘해. 아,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. 바로 쭉빵 룬, 후, 룬, 바로 쭉빵. 으어. 씨발. 아, 필살기 존나 졸려라. 아, 오랜만에 존나 승부욕 불타오르네. 바로 쭉. 바로 무빙. 바로 죽빵.
아 씨발 이걸 맞냐. 바로 죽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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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방. 아 씨발. 아니 궁극기 썼잖아요 이 개새끼. 이거 한 번 더 바로 바로 그렇지. 이거 빨리 광클한 놈이 이겨 이 개새끼가. 와봐 씨발. 와 왜 후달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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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부들부들거리죠. 부들부들 부들부들 개새끼. 바로 필살기 두루룩 필살기 두루룩. 아 씨발. 아, 저 개피야. 괜찮아. 이거 이득이야. 바로 죽방 개새끼야. 한 판 져줘. 한 판 져줘. 한 판 져도 돼. 한 판 져줘도 돼. 크. 바로 컷. 바로 컷. 이 새끼 말투 약간 시청자인데? 그 새끼. 그 씨발. 바로 어퍼컷. 바로 잡기. 아 씨발. 왜 내 잡기가. 그렇지. 바로 잡기 톡톡톡. 좆됐다. 바로 런. 슬슬 달려오겠죠? 어어어어어어어어! 바로 죽방. 아 씨발 개새끼야. 오케이. 바로 비형승부. 지금 필살기. 야이 개자식아. 야이 새끼야. 어? 오 마필살. 오 졸렬한 새끼. 이거 먼저 쓰는 놈이 손해구만. 아 아니 씨발. 아니 내가 잡기 먼저 눌렀다고요. 좆됐다. 아, 저 두시 딱 하네. 개새끼가 와봐라. 너 개피야 임마. 정신 차려 이 새끼야. 응 들어와. 응 끄져 이 새끼야. 크크크. 저 가봄. 노잼이네. 이제 너무 쉬워서. 수고. 바로 나가.
야, 여러분 확실히 그랜드 체이스는 근데 PK인 것 같다. PK가 재밌네. 어? 저 사람 템 이거 종결템 아니야 옛날에 맞지? 창병 전직 레벨 달성. 창병 전직. 우리 택시기사 3명. 이 셋 다 뭐 한 현질 좀 하셨나? 생긴 게 다 똑같네. 이거 광역기 게임이야? 메이플 스토리야? 아니, 아르메 개사기네. 뭐야 헬파이어 저거 뭔데? 2 hours later. 완료. 전직 완료. 창병 공방 생명력 치명 다 100씩 올랐네요. 아, 여기 창이 있구나. 연습용 창. 오, 피격 30회 이하로 깨래. 한 대 30대 안 맞으면 되잖아. 창 스킬 따로 찍어야 되나 본데? 창 필살기가 나가는 거야 이거. 창 필살기. 아, 되네. 오, 창 휠인드. 뭔가 30대 맞은 것 같은데? 아, 지금 19대 맞았구나. 위에 뜨네. 어! 30 넘었다. 아, 속박 걸려가지고. 아, 나갈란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그랜드 체이스 재밌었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이어서 예, 뭐 기회가 된다면 다음 폰부터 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